더불어민주당 김경수, 검찰청 폐지, 통일부는 평화·협력부로 전환. 더불어민주당 김경수 대선 경선 후보는 21일 검찰청을 폐지하고 통일부를 평화·협력부로 전환하겠다고 밝혔다. 김 후보는 이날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이 같은 내용의 사회, 정치, 외교, 안보 분야 공약을 발표했다. 김 후보는 정치 검찰을 폐지하고 검찰의 수사 기소 기능을 명확히 분리하겠다며 사법개혁 핵심은 국민의 기본권과 정의로운 사회로 권력기관이 국민을 위한 기관이 되도록 개혁하겠다고 말했다. 김 후보는 검찰 기능을 중앙수사청과 기소청으로 이원화하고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의 규모와 권한은 대폭 늘리겠다고 공약했다. 통일부는 평화·협력부로 전환하고 여성가족부는 성평등가족부로 확대 개편하겠다는 계획이다. 김 후보는 통일부의 기능과 역할을 전환한 평화·협력부는 한반도 비핵화 협상을 주도하고 평화적 대화와 외교적 해결을 위한 전담 부처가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. 그는 또한 중위소득 40%의 최저소득을 모든 국민에 보장하는 국민기본생활보장제도도 약속했다. 군과 관련해선 징병과 모병 혼용제 개편을 약속했다. 김 후보는 상비 병력 규모를 35만 명을 목표로 단계적으로 감축하고 부족한 징집 인원을 모병으로 확보하는 징모병 혼용제를 즉각 추진하자고 제안했다. 방첩사령부를 해체해 정보 보안 기능을 국방부와 합참으로 방첩 기능을 각 부대에 이관하도록 하는 방안도 공약했다.